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한근영 씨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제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뒤에 있는 애국 청년들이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 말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 청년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귀 기울여 주십시오. 먼저 여러분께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이번 탄핵 정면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최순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저는 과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세월호라고 생각합니다. 추미애는 지난 세월호 사건이 시작됐을 때부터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해야 된다고, 퇴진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유가족이란 작자들은, 천안함 용사들은 자기 자식들을 구하다가 다른 분들이 죽는 게 두렵다며 그만해달라고 말을 했지만 계속 인양해달라며 계속 아이들을 구해달라고 생떼 쓰고 눈물로 국민에게 이성이 아닌 감정으로 호소했습니다. 여러분, 세월호가 단순히 배가 무너진 겁니까? 배가 가라앉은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성과 논리가 가라앉았고 대한민국의 진실이 가라앉았습니다. 여러분, 탄핵은 무엇입니까? 탄핵이 그냥 박근혜 대통령님 개인의 탄핵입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저널리즘, 대한민국의 법치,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모두의 주권이 탄핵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탄핵 정면과 그때 세월호를 주장하는 사람들, 세월호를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몇몇이 추가됐을 뿐이지 세월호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지금 탄핵을 주장하지 않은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더불어민주당 문모 대표부터 해서 모든 정치인들, 야당 인사들 다 대통령님 탄핵해야 된다 그랬는데 그때 세월호를 울고 불고 감정에 호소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 나라는 이성이 아닌 감정에 지배돼야 됩니까? 천안함 때 이렇게 나라가 몇 년 동안 침묵하고 눈물을 흘렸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눈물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중학교 졸업하고 나서 지난 16년, 2016년까지 눈물을 단 한 번도 흘려보지 않았습니다. 부끄럽지만 천안함 사태 때도 연평도 사건 때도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군대를 갔는데 교육을 받을 때마다 죄송하다며 받을 때마다 감사하다면서 속으로 계속 외쳤습니다.
근데 세월호 안타까웠습니다. 아이들 죽은 거 안타까웠습니다. 우리가 뭐 그거 안 슬퍼합니까? 그거 안타깝지 않은 거 아닙니다. 하지만 그걸 왜 우리들 전체 감성의 호소를 합니까? 왜 우리들 이성을 짓밟습니까? 의심되는 정황 등 다 맞는데 무조건 박근혜 대통령님께 다 그 잘못을 전가시키고 왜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저는 그 주동자들을 딱 세 개로 정의합니다. 분열 조장꾼, 선동꾼, 마지막으로 위선자. 그들이 위선자 아닙니까, 여러분? 5.18부터 시작해서 세월호까지 문제는 너무 많습니다. 저는 정말 답답해서 여러분들께 얘기합니다. 5.18 문제 우리끼리 떠들면 뭐합니까? 세월호 잘못됐다고 지금 제 입으로 목소리 터져라 외치면 뭐합니까? 5.18 문제 노량진에 뿌리고 대학가에 뿌리고 각 지역별로 뿌려야죠. 언제까지 이렇게 미흡하게 대처합니까? 만약 우리가 지지하는 후보가 경선에서 지면 여러분들 어떡할 겁니까? 바른정당과 국민의당과 합치자는 모 후보와 그 후보를 지지할 겁니까? 그 정당을? 보수를 분열시키지 말라고요. 보수를 분열시키려고 하는 자들이 그 작자들입니다. 여러분들, 존경하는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저는 딱 2017년 들어서 두 번 울었습니다. 딱 행진 끝나고 어른들 오시는데 어른들이 저를 안고 울어주실 때 제가 10몇 년 동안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었는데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운 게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선고당한 날 학교에서 꿋꿋이 참고 참다가 집에 가서 혼자 30여 분을 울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저에게도 하루에 열댓 명, 적게는 5명이 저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는 왜 그렇게 박근혜를 옹호하냐고, 너는 왜 그렇게 탄핵이 잘못됐다 말하냐고. 제가 논리적으로 얘기하면 다 감성적으로 호소합니다. 너는 왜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냐고, 왜 그렇게 말하냐고. 여러분, 저 분명히 말하는데 탄핵 정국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님 뽑긴 했지만 크게 관심 없었습니다. 제가 왜 박근혜 대통령님 때문에 눈물을 흘렸냐, 왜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냐는 제 또래들의 질문에 여기에 공식적으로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님 말 맞더라 국가와 국민에 대한 진정성 때문에 그를 존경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나설 때 두렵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걱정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제가 제 일상에서 부당한 대우 받지 않는 거 아닙니다. 받습니다. 하지만 꿋꿋이 맞섭니다. 저는 왜 이렇게 나설 수 있었냐면 제 스스로 이거 잘못된 걸 알고도 숨는 게 부끄럽다고 생각했고 여러분들로부터 제가 용기를 얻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용기를 주셨으니 제가 계속 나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용기를 잃을 때 제가, 그리고 여기 청년들이 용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끝까지 우리나라를 지킵시다. 감사합니다.
애국 청년 만세!